코스피가 드디어 3700선을 돌파했습니다. 2025년 10월 16일 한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. 이날 오전 9시 20분 기준 코스피는 전날보다 1% 넘게 오른 3696.1을 기록하며 장중 한때 3700.28까지 치솟았습니다. 외국인은 1,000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상승을 이끌었고 삼성전자는 장중 96,900원까지 오르며 역대 최고가를 새로 썼습니다. SK하이닉스, LG에너지솔루션, 현대차, 기아 등 대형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이며 불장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. 전문가들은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감과 한미 무역협상 진전이 투자 심리를 자극했다고 분석했습니다. 역대급 불장, 한국 증시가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.